112쪽 8번. 아, 그리고 가능하면 매단줄은 앉지 마. 부담스러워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게 지울 때 분필가루 날리거든. 또 그게 기관지 안 좋아요. 그래서 자기 여건이 안 되면 어쩔 수는 없는데 가능하면 맨 앞줄은 좀 피하는 게 좀 좋습니다. 본인들 건강에. 알겠죠? 아니요, 전 마스크를 써서라도 맨 앞에 앉겠습니다. 안 말려요. 안 말리겠습니다. 바로 사와드립니다. 8번 갑시다. 112쪽 8번. X에 대한 2차식 x제곱 더하기 매번 다 안 써도 되지? 그치? 그냥 쓰지 맙시다. 그냥 쓰지 말고요. 문제 읽고 그거대로 보고 바로 갑시다. 문제 읽으면은 문제에 있는 정보를 바로 머릿속에 넣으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알겠죠? 이것도 필요합니다. 알겠지? 문제에서 주어진 정보를 머릿속에 잘 넣어두는 것도 필요해요. 알겠지? 그래야 문제 한 번 읽고 바로 풀지. 두 번, 세 번 읽으면은 그것대로 시간이 쓰인다. 알겠지? 한 번 읽고 웬만하면은 머릿속에 정보를 다 넣으려고 하세요. 풀다가 놓치면 그때 다시 읽는 거고. 알겠지? 8번. X에 대한 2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될 때 뭐 써야 돼? 간. 완전제곱식 된다면 뭐 써야 돼? 판별식 0이죠?
네.
2차식의 완전제곱식, 아니 그러니까 2차식의 판별식이 0이다. 같은 말이지? 2차식의 판별식이 0이다. 계산할까? 계산해요? 계산 같이 할까? 응? 그래요? 완전제곱식이 될 때 판별식 0이라는 소리죠? 바로 갑시다. 판별식 1차 계수 짝수가 아니죠? b제곱 마이너스 4배 ac a1이고 그 다음 상수항 k제곱 <clears throat> 마이너스 k 더하기 2. 계산합시다. 전개 한번 해볼까? 한번 합시다. 2차항 계수 2차항 4k제곱 마이너스 4k제곱 2차항 없어지죠? 그 다음 1차항 4k지? 그치? 4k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k 그러니까 4k지. 4k 4k니까 8k. 다음 상수항 1 다음 오 1 빼기 8. 계산 제대로 했나? 제대로 했네요. 따라서 8분의 7이라고. 그쵸? 괜찮죠? 진짜 괜찮니? 저 괜찮니? 괜찮죠? 연습 문제가 있네요. 풀어보세요. 뭐야? 뭐야? 이거 안 되네? 이거 안 되네? 115쪽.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중딩 때 이제 안 배웠던 겁니다. 안 배웠던 건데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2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 라고 합시다. 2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합시다. 알겠죠? 일단 지금 우리가 근의 공식 가지고 쓸 수는 있어. 쓸 수는 있는데 그냥 알파랑 베타라고 하자. 일단 그렇게 합시다. 그러면요, 우리 두 근 알지? 그치? 두 근 알지? 우리가 두 근을 알고 있을 때 2차 방정식 쓸 수 있죠? 중학생 때 했잖아 우리. 중3 때 배웠잖아. 그쵸? 기억이 나나요? 기억이 나나요? 이런 거 했다는 게? 기억이 안 나십니까? 지난 기억나니? 안 나시나요? 아니, 중2 때, 아니, 중3 때 배운 이거?
모르겠어요.
아니요. 두 근을 알 때 2차 방정식 세우는 거. 하죠? 재호 했니? 중3 때?
했던 것 같아요.
했던 거 같아요? 뭐야? 그래, 해봅시다. 자, 두 근을 줬지 지금. 그치? 그럼 우리 2차 방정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뭔 소리냐면은 잘 생각해볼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라고 하면 충분하겠지. 라고 하면은 두 근이 x equal 알파랑 x equal 베타인 2차 방정식이 되죠. 그냥 되지 이거. 그치? 여기 없어요. 쓸 수 있다는 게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랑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같다며. 그쵸? 그래서 2차 계수까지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앞에 a를 곱해줍시다. 이제서야 이 방정식과 이 방정식이 서로 같은 방정식이 된 거지. 이해가 되시나?
그러면은 방정식 같은 방정식이잖아. 그래서 a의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되는 거죠. 그죠? 전 이해되죠? 이해되지? 이렇게 계산밖에 없습니다. A 나누고 좌변 전개를 합시다. 좌변 전개하면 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그 다음 알파 베타 우리 양변에 a로 나눴죠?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더하기 a분의 c가 되죠. 그죠? 그죠? 항등식이잖아. 항등식 되는 건 이해가 되십니까? 지난 이해되나? 항등식 되는 거? 이 방정식 근이랑 이 방정식의 근이 같대요. 근데 2차항 계수가 같잖아 지금. 같은 애들이랑. 애초에 전개를 했을 때 같은 식이 내려면 한다고요. 그래서 항등식이라고. 이해가 되시나? 지난 이해되니? 그쵸? 이해되죠? 이해되지? 응. 항등식이라며. 계수끼리 같아야지. 계수끼리 같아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가 a분의 b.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고요. 알파 베타가 a분의 c가 된다고요. 알겠죠? 괜찮지? 계산 자체 어려운 건 아니죠? 응. 유독 결과만 알아두셔도 됩니다. 결과만 알아두셔도 충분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두 근의 알파랑 베타라고 했잖아. 그치? 더해놨지? 두 개 합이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죠? 두 개 합이 되겠죠? 그 다음 곱해놨잖아. 두 근의 곱이 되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되죠? 네. 이게 답니다. 그리고 이제 115쪽 1번 두 근의 차라고 있어가지고 이거 나와 있는데 몰라도 돼요. 옆에 X 쳐놓고 보지 마세요, 그냥. 알겠지? 이거 외우는 건 시간 낭비입니다. 왜냐? 합을 알잖아. 곱을 알잖아. 변형공식 기억나시죠? 변형공식 기억나지? 거기 보고 계산하면 돼. 뭘 복잡하게 굳이 외우고 있어요. 그렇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계산하면 두 근의 차가 나오는 거죠. 그치?
예. 이거 왜요? 그러게요. 편합니다. 나중에 되게 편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두 근을 정확히는 몰라도 두 근의 정보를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이 정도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진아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나? 네. 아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 네. 잘 생각하고 우리 지금 이거 하면서 근의 공식 안 썼잖아. 근이 정확히 뭔지 이런 얘기 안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런 얘기입니다. 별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115쪽, 116쪽에 3번까지 한 번 했고요. 4번 2차 방정식의 켤레근, 이거는 각자 그냥 옆에다 정독 적어 놓으시고 각자 읽어보세요. 그냥 밑에 정독 하시고 읽어보세요. 몰라도 돼요. 이거 반드시 알아야만 한다까지는 아닌데 알아두면 편합니다. 계산이 되게 편해져요. 그래서 그냥 한번 읽어보라는 얘기예요. 알겠지? 한 번만 같이 읽어봅시다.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에서 <clears throat> 첫 번째 a, b, c가 유리수일 때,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의 계수들이 모두 유리수일 때 한 근이 p 더하기 q 루트 m이면 다른 한 근은 p 빼기 q 루트 m이다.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거? 뭔 말인지 이해가 되나? 진한 이해가 되니? 괜찮아? 다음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모르겠어. 제가 이해되나? 제가 이해되나 이거? 도현 이해되나? 대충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근의 공식 있잖아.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생겨먹은 거 계속 쓰고 싶은 거야. 그게 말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계수가 좀 유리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만약에 우리가 한 근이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p 더하기 q 루트 m 라는 걸 알고 있으면은 계수가 전부 유리수인 조건 하에서는 다른 한 근이 p 빼기 q 루트 m이 된다. 그러니까 p 뿔마 q 루트 m이 전부 근이 된다고요. 어떤 형태인지 눈에 보이시나요? 근의 공식이랑 형태가 비슷하게 생겼지? 그거 계속 쓰고 싶어가지고 언제 되는지 그런 조건 찾아놓은 겁니다. 다음 두 번째, A, B, C가 실수일 때, 그러니까 계수들이 모두 실수일 때 한 근이 P 더하기 QI이면 다른 한 근은 P 빼기 QI이다. 이해가 되시죠? 어떤 센스에서 이런 걸 얘기하는 건지 이해가 되십니까? 마찬가지. 뿔마 뭐뭐뭐 이런 거 계속 쓰고 싶다고. 그냥 두 근이 P 뿔마 QI가 되도록 하는 조건이 언제인가 그걸 찾아놓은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괜찮죠? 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는 뭐 저 얘기는 안 하고 그냥 각자 읽어보는 걸로 하고 넘어갑시다. 알겠죠? 알겠죠?
오, 쫙쫙 뽑았네. 아, 그치. 암기하셔야죠. 115쪽. 첫 번째 박스 있죠? 첫 번째 박스에서 두 근의 차 빼고 외워보시면 됩니다. 알겠니? 외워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예, 그래서 116쪽까지 했고요. 117쪽 각자 풀어보세요. 118쪽. 아이고. 자, 다시 잘 생각을 해볼까? 2차 방정식 2x제곱 빼기 4x 빼기 1에는 0. 다시 2차 방정식 2x제곱 빼기 4x 빼기 1은 0. 이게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1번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2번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3번 알파 빼기 1 베타 빼기 1, 4번 알파 더하기 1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분의 베타를 찾으라고 하죠. 그치? 잘 생각해봐. 우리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배웠죠? 그쵸? 알파 더하기 베타를 알아요. 알파 곱하기 베타를 알아요. 합을 알고 곱을 알고 있지. 기억나는 거 있나? 기억나는 거 있나? 지금 기억나는 거 있나? 어디서 들어본 얘기 아니에요? 진아, 어디서 들어본 적 있지 않니? 합을 알고 곱을 알고 있다. 어디서 들어본 거 아니냐? 아니야. 가은 어디서 들어본 적 있지 않니? 대충 들어본 것 같아요? <laughs> 맨 앞에 곱셈 공식 거기 할 때 곱셈 공식, 변형 공식 이런 것들 할 때 합하고 곱을 하면은 그렇게 써진 것들 다 구할 수 있다 라고 했던 얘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지금 우리 1단원 문제 다시 풀고 있는 거야 사실상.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시나요? <laughs> 좀 찾아볼까? 앞에 있는 거랑 문제 똑같습니다. 다를 게 없어요. 변형 공식. 어디 보자. 23쪽 필수예제 6번 같은 거, 필수 확인 체크 24번, 25번 같은 거. 그쵸? 그런 애들이죠? 그치? 그런 애들이지. 앞에서 다 풀었던 거야. 가은 기억이 나시나요? 기억나니? 재호 기억나나? 그쵸? 우리 앞에서 다 했어요. 그쵸? 좀만 쉬다 합시다.